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국은 그를 국보라고 부른다. 손흥민이 유럽 정상에 오르자 영국 BBC는 그의 우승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런던 중심가 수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의 이름을 외쳤고 경기 직후 토트넘 공식 굿즈 매장은 SON7 유니폼이 순식간에 품절됐습니다. 그런데 그날 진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국 상류층 귀족 사회의 아이들조차 손흥민을 따라 태극기를 사들이고 심지어 태권도에 입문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대체 이 한국인 선수는 어떻게 축구를 넘어 한 나라의 이미지를 바꿨을까요? 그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이 채널은 한국을 경험한 외국인들의 진심을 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 더 넓은 감동을 전할 수 있습니다. 댓글도 편하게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블린입니다. 런던의 한 조용한 동네에서 남편과 아들, 그리고 딸 클레어와 함께 살고 있어요. 오늘도 클레어는 침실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침 8시에 깨워도 고개만 살짝 돌릴 뿐 제대로 일어나려 하지 않죠. 학교에 가라고 해도 몸이 아파요라는 말만 되풀이합니다. 의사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정작 클레어는 하루 종일 기운이 없어 보여요. 클레어야, 아침 먹어야지. 문 앞에서 부르면 희미한 대답만 들려옵니다. 방 안으로 들어가 보면 클레어는 늘 같은 자세로 누워 있어요. 창가 쪽으로 몸을 돌린 채 책 한 권을 들고 있죠. 어떤 책인지 물어봐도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저 페이지만 넘기고 있을 뿐이에요. 친구들과 어울리는 모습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곧바로 방으로 들어가 버리죠. 저녁 식사 시간에도 가족들과 함께 앉아 있지만 말수가 너무 적어요. 남편이나 아들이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도 고개만 끄덕일 뿐입니다. 오늘 학교에서 뭐 했니? 이런 질문에도 그냥요 라는 답만 돌아와요. 더 자세히 물어보려 하면 클레어는 금세 짜증을 내며 자리에서 일어나 버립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져요. 대체 우리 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의사와 상담도 여러 번 받아봤습니다. 청소년기에 흔히 겪는 일이라고 하더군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나아질 거라고 위로해 주셨어요. 하지만 벌써 1년이 넘게 이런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리지도 않고 취미 활동도 하지 않아요. 그나마 책 읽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하려 하지 않죠. 남편은 때가 되면 알아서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클레어의 눈빛이 점점 더 흐려지고 있어요. 마치 세상에 대한 관심 자체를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16살 소녀가 이렇게 무기력해도 되는 걸까요? 어떻게 하면 클레어가 다시 활기를 찾을 수 있을까 고민하는 나날들이 계속됩니다. 새로운 취미를 권해봐도 관심을 보이지 않아요. 친구들과 만나라고 해도 괜찮다며 거절하죠. 그런 클레어를 보고 있으면 제 마음도 답답해집니다. 오늘도 클레어는 방에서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점심때가 되어도 문을 두드려야 겨우 나올 거예요. 그리고 또 며칠을 이런 식으로 보내겠죠. 언제까지 이런 상태가 계속될까요? 우리 딸이 예전처럼 밝게 웃는 모습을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매일매일 이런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남편과 아들이 거실에서 축구 경기를 보고 있었어요. 프리미어리그 경기라고 하더군요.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클레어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클레어야. 웬일이니? 평소 같으면 저녁 먹고 바로 방으로 들어가는데 오늘은 거실로 향하더군요. 그리고는 소파 뒤편에 조용히 서서 텔레비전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남편과 아들은 클레어가 나온 걸 알아채지 못한 채 경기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화면에서는 하얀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이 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토트넘이라는 팀이라고 남편이 말하더군요. 저는 축구에 대해 잘 모르지만 경기가 꽤 치열해 보였어요. 선수들이 공을 차고 달리는 모습이 역동적이었죠. 그때 클레어가 갑자기 화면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예요? 남편과 아들이 깜짝 놀라며 돌아봤어요. 평소 말수가 적던 클레어가 먼저 질문을 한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클레어가 가리킨 곳에는 동양인으로 보이는 선수가 있었어요. 아, 손흥민이야. 한국 선수지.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봤어요. 화면 속 선수는 공을 몰고 달리며 밝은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뛰어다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왜 저렇게 웃고 있어요? 클레어가 다시 물었습니다. 확실히 그 선수는 다른 선수들과 달리 표정이 밝았어요. 힘들어 보이는 상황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더군요. 동료들과 하이파이브를 하고 관중들에게 손을 흔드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성격이 밝은가 보다. 항상 저래. 남편이 말했어요. 그러자 클레어는 한동안 화면을 뚫어져라 바라봤습니다. 평소 무표정하던 클레어의 얼굴에 미묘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뭔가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경기가 끝날 때까지 클레어는 거실에 머물렀습니다. 보통 때라면 진작 방으로 들어갔을 텐데 오늘은 달랐어요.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나올 때마다 유심히 지켜보더군요. 그리고 경기가 끝나자 조용히 물었습니다. 손흥민이요. 한국 사람이라고 했죠? 응, 맞아. 한국에서 온 선수야. 아들의 대답에 클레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평소처럼 방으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뭔가 달라 보였습니다. 걸음걸이가 평소보다 가벼워 보였거든요. 그날 밤, 저는 남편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클레어가 오늘 좀 달라 보이지 않았어? 그러게, 축구에 관심을 보이다니 신기하더라. 남편도 같은 생각이었나 봅니다. 클레어가 스포츠에 관심을 보인 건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아니, 어떤 것에든 관심을 보인 게 오랜만이었죠. 혹시 이게 변화의 시작일까 하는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다음 날부터 클레어의 행동에 미묘한 변화가 나타났어요. 여전히 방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긴 했지만 가끔씩 거실로 나와서 텔레비전을 켜더군요. 스포츠 뉴스를 찾아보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클레어가 제게 부탁을 했습니다. 엄마, 컴퓨터 좀 써도 될까요? 오랜만에 들어본 클레어의 적극적인 요청이었어요. 평소라면 괜찮다거나 필요 없어라고 말했을 텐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저는 기쁜 마음으로 허락해 주었죠. 클레어는 거실 컴퓨터 앞에 앉아서 뭔가를 열심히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멀리서 슬쩍 보니 손흥민이라는 단어가 화면에 보이더군요. 유튜브에서 영상들을 찾아보고 있었어요. 골 장면, 인터뷰, 훈련 모습까지 다양한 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 영상에 집중하고 있었는데 손흥민이 훈련하는 모습이었어요. 새벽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연습하는 장면들이 나오더군요. 다리 근육 운동, 슈팅 연습, 달리기까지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클레어는 그 영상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봤어요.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클레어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평소 무기력한 모습과는 정반대의 반응이었어요. 뭔가에 이렇게 집중하는 클레어를 본 지 정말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클레어가 한 영상 앞에서 멈춰 서더군요. 월드컵 경기 후 인터뷰 영상이었습니다. 손흥민이 눈물을 흘리며 말하고 있었어요. 국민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더 잘하지 못해서. 영어 자막이 나오고 있었는데 클레어는 그 장면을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손흥민의 진실한 표정과 목소리가 화면을 통해 전해지고 있었어요. 최선을 다했지만 아쉬운 결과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이었죠. 클레어의 눈에 눈물이 맺히는 게 보였습니다. 평소 감정 표현을 잘하지 않던 클레어가 처음으로 눈물을 보이는 순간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뭉클해졌습니다. 엄마, 누군가를 이렇게 좋아해 본 건 처음이에요. 클레어가 저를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목소리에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클레어의 진짜 모습을 다시 보는 것 같았습니다. 왜 이 선수가 좋아? 제가 물어보자 클레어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항상 웃고 있어요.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요. 그리고 진짜 마음이 착해 보여요. 클레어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확실히 손흥민이라는 선수는 특별해 보였어요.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도 훌륭한 것 같았습니다. 클레어가 이런 사람을 롤모델로 삼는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았죠. 그날부터 클레어는 매일 손흥민 관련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경기 하이라이트부터 일상 인터뷰까지 빠짐없이 챙겨봤어요. 그러면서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표정이 밝아졌어요. 평소 무표정하던 얼굴에 미소가 자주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가족들과의 대화도 늘어났죠. 손흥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말수가 많아졌어요. 오늘 손흥민이 골 넣었대요. 저녁 식사 시간에 클레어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오랜만에 들어보는 활기찬 목소리였어요. 남편과 아들도 깜짝 놀라며 클레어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습니다. 어떤 골이었는데? 아들이 궁금해하며 물어봤어요. 그러자 클레어는 신이 나서 골 장면을 자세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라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죠. 이런 변화를 보면서 저는 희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클레어가 드디어 뭔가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예요. 비록 축구선수 한 명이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변화였습니다. 일주일 후 클레어가 저에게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엄마, 저 축구 배우고 싶어요. 정말 예상치 못한 말이었어요. 그동안 운동이라면 질색하던 클레어가 축구를 하겠다니요. 저는 깜짝 놀라서 클레어를 다시 한번 바라봤습니다. 정말 축구를? 네, 학교 근처에 축구클럽이 있던데 거기 가보고 싶어요. 클레어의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평소 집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귀찮아하던 아이가 직접 축구클럽에 가겠다고 하다니요. 다음 날 클레어와 함께 학교 근처 축구클럽을 찾아갔습니다. 작은 건물이었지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어요. 코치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초보자도 괜찮습니다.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드릴게요. 클레어는 조금 긴장한 듯 보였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등록을 마치고 운동복과 축구화를 준비했습니다. 클레어가 운동복을 입은 모습을 본 지 정말 오래된 것 같았어요. 첫 훈련 날, 저는 클레어를 배웅하며 걱정했습니다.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체력도 약하고 운동 경험도 거의 없는데 말이에요. 2시간 후 클레어가 돌아왔습니다. 땀으로 범벅이 된 얼굴이었지만 표정은 밝았어요. 평소 창백하던 얼굴에 건강한 홍조가 돌고 있었습니다. 어땠어? 힘들었지만 재미있었어요. 클레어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진짜 미소였어요. 그동안 억지로 짓던 미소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코치님이 기본기부터 천천히 가르쳐 주셨어요. 공 차는 법, 패스하는 법까지요. 클레어는 신이 나서 오늘 배운 것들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평소 말수가 적던 아이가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하다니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 그날부터 클레어는 주 3번씩 축구클럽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아이들을 따라가기 힘들어했지만 점점 나아지고 있었어요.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손흥민도 처음엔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계속 노력했잖아요. 클레어가 이런 말을 하며 스스로를 격려하더군요. 손흥민을 통해 배운 끈기와 노력하는 자세가 클레어에게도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우선 체력이 좋아졌어요. 예전엔 조금만 걸어도 힘들어했는데 이제는 계단을 뛰어 올라가도 숨이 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달라졌어요. 축구클럽에서 만난 아이들과 친해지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혼자서 조용히 있었는데 이제는 다른 아이들과 함께 어울리며 웃고 떠들고 있었습니다. 엄마, 오늘 사라가 제게 패스를 해줬어요. 그래서 거의 골을 넣을 뻔했어요. 집에 돌아온 클레어가 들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라라는 친구 이름을 처음 들어봤어요. 클레어가 친구 이야기를 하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었죠. 학교에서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클레어가 요즘 많이 밝아졌어요. 수업 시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니 정말 기뻤습니다. 그동안 걱정만 했던 클레어가 이렇게 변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어느 날 클레어가 저에게 보여준 것이 있었습니다. 휴대폰으로 찍은 영상이었는데 클레어가 공을 차는 모습이었어요. 아직 서툴렀지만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손흥민처럼 되고 싶어요. 축구를 잘하는 것보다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클레어의 말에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단순히 축구 실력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손흥민의 인성을 배우려 하고 있었거든요. 두 달이 지난 어느 토요일, 클레어가 저에게 특별한 부탁을 했습니다. 엄마, 토트넘 경기 보러 가요. 처음에는 텔레비전으로 보면 되지 않겠냐고 했는데 클레어는 고개를 저었어요. 직접 가서 보고 싶어요. 손흥민을 실제로 보고 싶어요. 클레어의 간절한 표정을 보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저도 축구장에 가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부탁해서 토트넘 홈경기 티켓을 구했습니다. 경기 당일 저와 클레어는 일찍 집을 나섰어요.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까지는 지하철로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클레어는 내내 들뜬 표정이었어요. 평소 외출을 꺼리던 아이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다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경기장에 도착하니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웅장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었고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팬들이 곳곳에 보였습니다. 클레어도 미리 준비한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있었어요. 그런데 특별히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있는 한국 팬들이었어요. 클레어가 그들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엄마, 저 사람들 손흥민 응원하러 온 거예요. 한국 팬들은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서 입장하고 있었습니다. 시끄럽게 떠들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예의 바르고 차분한 모습이었습니다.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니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6만 명이 넘는 관중들이 자리를 채우고 있었어요. 웅장한 함성 소리가 경기장 전체를 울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분위기를 처음 경험해봤는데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경기가 시작되자 클레어는 손흥민만 계속 바라봤습니다. 다른 선수들에게는 관심도 없는 듯했어요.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일어서서 응원했습니다. 손흥민, 파이팅! 클레어가 목이 쉴 정도로 소리쳤어요. 평소 조용하던 아이가 이렇게 큰 소리를 내는 걸 처음 봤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 전반전 30분쯤 손흥민이 골을 넣었습니다. 상대방 수비수 2명을 제치고 깔끔하게 골을 성공시켰어요. 경기장이 순식간에 폭발했습니다. 클레어는 눈물까지 흘리며 기뻐했어요. 옆에 있던 한국 팬들도 태극기를 흔들며 환호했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축구를 잘 모르는 저조차 감동받을 정도였습니다. 하프타임 때 클레어가 저에게 말했어요. 엄마, 손흥민이 골 넣고 나서 관중석을 향해 인사했어요. 정말 겸손한 것 같아요. 확실히 손흥민은 골을 넣고도 과하게 세리머니를 하지 않았어요. 동료들과 포옹한 후 관중들에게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그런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후반전에는 손흥민이 어시스트까지 기록했습니다. 직접 골을 넣지는 않았지만 동료에게 완벽한 패스를 해줬어요. 개인 플레이보다는 팀 플레이를 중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이 한국 팬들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태극기를 든 팬들에게 손을 흔들며 감사 인사를 표했어요. 그 모습을 본 클레어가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렇게 팬들을 생각해주는 선수가 또 있을까요? 클레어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손흥민은 정말 특별한 선수 같았습니다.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까지 훌륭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클레어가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정말 행복했어요. 손흥민을 직접 본 건 물론이고 한국 팬들의 응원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한국 팬들의 질서 있는 응원, 예의 바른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클레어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흐뭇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클레어는 더욱 적극적으로 변했어요. 축구 연습에도 더 열심히 참여하고 학교 생활도 활발해졌습니다. 경기장에서 직접 느낀 감동이 클레어에게 큰 영향을 준 것 같았어요. 그날 저녁 클레어가 노트북을 들고 제게 다가왔습니다. 엄마, 이거 좀 봐주세요. 화면에는 손흥민의 어린 시절을 다룬 다큐멘터리가 재생되고 있었어요. 제목은 손흥민의 꿈을 향한 여정이었습니다. 클레어가 경기장에서 돌아온 후 계속 찾아본 영상이라고 했어요. 영상 속에서는 어린 손흥민이 아버지와 함께 훈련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새벽 5시부터 시작되는 훈련, 매일 반복되는 기본기 연습, 그리고 아버지의 엄격한 지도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클레어가 중얼거렸습니다. 화면 속 어린 손흥민은 때로는 힘들어하는 표정을 보이기도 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시키는 훈련을 묵묵히 따라했습니다. 그때 화면에서 손흥민의 아버지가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아들에게 늘 말했습니다. 너는 축구선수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축구 실력보다 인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손흥민이 이렇게 겸손하고 예의 바른 선수가 된 거겠죠. 클레어도 그 장면에 깊이 감동받은 것 같았어요. 영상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엄마, 저도 손흥민처럼 되고 싶어요. 축구를 잘하는 것보다 좋은 사람이 먼저 되고 싶어요. 클레어의 진지한 표정을 보니 제 마음도 숙연해졌습니다. 그동안 저는 클레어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었을까요? 성적이나 겉모습만 신경 써왔던 건 아닐까요? 클레어야, 엄마가 미안해. 갑자기 이런 말이 나왔어요. 클레어가 깜짝 놀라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왜요? 뭐가 미안해요? 그동안 엄마가 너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던 것 같아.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기분인지 진심으로 물어보지도 않았고, 사실 그동안 저는 클레어의 무기력한 모습만 보고 답답해했어요. 왜 그런지 이유를 찾으려 하지 않고 그냥 변화하기만을 바랐죠. 진정한 소통을 하려는 노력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엄마는 그렇지 않아요. 항상 저를 걱정해 주셨잖아요. 클레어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그런 클레어의 모습이 더욱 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영상은 계속 이어졌어요. 손흥민이 독일로 유학을 떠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18살의 나이에 가족과 떨어져 홀로 독일에서 생활하는 모습이었어요. 언어도 통하지 않고 문화도 달랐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 나이에 혼자서 외국에 간다는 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클레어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확실히 쉽지 않은 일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손흥민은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현재의 손흥민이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게 가장 큰 자산입니다. 축구 기술보다도 사람 됨됨이를 먼저 배웠거든요. 그게 지금까지 저를 지탱해주는 힘인 것 같아요. 손흥민의 진솔한 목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클레어는 그 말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집중해서 들었어요. 영상이 끝나고 한동안 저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각자 생각에 잠겨 있었죠. 저는 손흥민 아버지의 교육 철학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 있었어요. 축구선수가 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 계속 마음에 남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클레어에게 어떤 사람이 되라고 가르쳤을까요? 성적을 올리라거나 친구들과 잘 지내라는 말은 많이 했지만 정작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깊이 이야기해 본 적이 없었어요. 엄마, 저 질문이 있어요. 클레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왜 그렇게 무기력했는지 알 것 같아요. 저에게는 목표가 없었거든요. 뭘 위해 살아야 하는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클레어의 솔직한 고백에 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16살 아이가 삶의 목표를 찾지 못해 방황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런 클레어의 마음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 보고 걱정했던 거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손흥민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좋은 사람이 되는 게 먼저라는 거요. 클레어의 눈빛이 예전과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흐리멍텅하던 눈빛이 이제는 또렷하고 의지가 담겨 있었어요. 그럼 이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제가 물어보자 클레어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손흥민처럼 항상 밝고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요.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클레어에게 필요했던 건 단순한 위로나 격려가 아니라 진정한 롤모델이었던 거예요. 손흥민이라는 훌륭한 인물을 통해 클레어는 자신만의 목표를 찾게 된 거죠. 엄마도 클레어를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어. 어떤 부모가 되어야 하는지 말이야. 제가 진심으로 말하자 클레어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밝은 미소였어요. 그날 밤, 저는 남편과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클레어의 변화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아이를 지지해 줄 것인지에 대해서 말이에요. 남편도 클레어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우리 딸에게 이런 영향을 줄 줄 누가 알았겠어. 남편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예상치 못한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확신했어요. 클레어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석 달이 더 지난 후 클레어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학교 축구팀 주장으로 선발된 거예요. 엄마, 제가 주장이 됐어요. 클레어가 집에 돌아오자마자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평소 조용하던 아이가 이렇게 들뜬 모습을 보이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정말 축하해. 제가 기뻐하자 클레어는 더욱 신이 났습니다. 코치님이 실력보다는 성실함과 리더십을 보고 뽑으셨대요. 그리고 팀워크를 중시하는 모습이 좋다고 하셨어요. 확실히 클레어는 많이 변했어요. 예전에는 혼자만의 시간을 선호했는데 이제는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습니다. 특히 축구클럽에서는 후배들을 잘 챙겨주는 언니 같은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며칠 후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역 학교 대항 축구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클레어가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게 된다고 했습니다. 엄마, 저 떨려요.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클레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하지만 그 표정에는 예전의 무기력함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도전에 대한 설렘이 느껴졌어요. 손흥민도 처음엔 떨렸을 거야. 하지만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 아닐까? 제 말에 클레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죠. 대회 당일 저와 남편, 아들까지 모두 클레어를 응원하러 갔습니다. 경기장에는 각 학교 학부모들과 학생들이 모여 있었어요. 클레어는 주장 완장을 차고 당당한 모습으로 팀원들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경기 전 인터뷰에서 클레어가 말한 내용이 인상적이었어요. 저희 팀의 목표는 우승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를 믿고 응원하는 거죠. 제 롤모델인 손흥민 선수처럼 축구를 잘하는 것보다 사람이 멋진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인터뷰하는 클레어를 보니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예전에 말수 적던 아이는 온데간데 없고 자신감 넘치는 소녀가 서 있었어요. 경기가 시작되자 클레어는 정말 멋진 리더십을 보여줬습니다. 직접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팀원들에게 정확한 패스를 해주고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았어요. 특히 실수한 팀원이 있으면 다가가서 등을 토닥이며 위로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결과는 준우승이었어요. 우승은 하지 못했지만 클레어와 팀원들은 만족스러워 보였습니다. 서로를 격려하며 기뻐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시상식에서 클레어가 수상 소감을 말했습니다. 비록 우승은 하지 못했지만 팀원들과 함께 최선을 다했다는 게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준 저의 롤모델, 손흥민 선수에게 감사드려요. 클레어의 말을 들으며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정말 멋진 아이로 자랐어요. 축구 실력보다는 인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클레어의 모습에서 진정한 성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클레어가 말했습니다. 엄마, 저 이제 뭘 하고 싶은지 알겠어요. 뭘 하고 싶은데? 체육 교사가 되고 싶어요. 아이들에게 축구도 가르치고 더 중요한 건 올바른 가치관을 전해주고 싶어요. 클레어의 꿈을 듣고 저는 깊이 감동했습니다. 단순히 축구선수가 되겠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다는 거였어요. 그날 저녁, 가족 모두가 모여 클레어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남편도 아들도 클레어의 성장을 기뻐했어요. 정말 많이 변했구나. 예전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야. 남편의 말에 클레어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신기해요. 손흥민을 알게 된 후로 모든 게 달라졌거든요. 그렇습니다. 한 사람의 긍정적인 영향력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클레어를 통해 배웠어요. 손흥민이라는 훌륭한 롤모델을 통해 클레어는 새로운 삶을 찾게 된 거죠. 대회가 끝나고 일주일 후 클레어가 또 다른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엄마, 저 태권도도 배우고 싶어요. 이번에는 태권도라니요. 클레어의 끝없는 도전 정신에 저는 놀라면서도 기뻤습니다. 태권도. 갑자기 왜? 한국 사람들이 정신력이 강해 보여요. 손흥민도 그렇고 경기장에서 본 한국 팬들도 그렇고요. 태권도를 배우면 마음도 더 강해질 것 같아요. 클레어의 설명을 들으니 일리가 있었어요. 확실히 한국 사람들에게서 느껴지는 특별한 정신력이 있었습니다. 끈기와 인내, 그리고 예의를 중시하는 문화 말이에요. 다음 주부터 클레어는 태권도장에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축구 연습과 태권도 수련을 병행하느라 바빠졌지만 오히려 더 생기발랄해 보였어요. 태권도에서는 예의가 가장 중요하대요. 사범님께서 인사하는 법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주셨어요. 클레어가 집에서도 태권도에서 배운 인사법을 보여줬습니다. 정중하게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모습이 정말 의젓해 보였어요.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점점 커졌습니다. 한국 음식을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근처 한국 식당에 가기도 했어요. 김치찌개를 처음 먹어본 클레어는 맵다면서도 맛있다며 계속 먹더군요. 한국 사람들은 이런 매운 음식을 먹으면서 강한 정신력을 기르는 건가 봐요. 클레어의 말에 저도 웃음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런 클레어의 모습이 사랑스러웠어요. 몇 달 후 클레어는 학교에서 롤모델 발표 시간에 손흥민에 대해 발표했다고 했습니다. 그 발표 내용을 집에서 다시 들려줬는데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선수가 아닙니다. 한국의 정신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문화 대사 같은 존재예요. 겸손함, 성실함, 그리고 끝없는 노력 정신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클레어의 발표를 듣고 그부들과 선생님들이 박수를 쳤다고 해요. 그리고 몇몇 친구들도 손흥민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제 친구 엠마도 이제 토트넘 경기를 봐요. 그리고 사라는 태권도를 배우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클레어의 영향력이 주변 친구들에게까지 퍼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요. 어느 날 클레어가 제게 보여준 일기장이 있었습니다. 손흥민을 알게 된 후부터 써온 일기였어요. 매일 손흥민에게서 배운 것들을 적고 있어요. 오늘은 어떤 좋은 일을 했는지, 내일은 어떻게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요. 일기를 읽어보니 클레어의 변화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팬심이었지만 점점 인생의 지침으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 덕분에 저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전에 무기력하고 우울했던 제가 아니라 꿈과 희망을 가진 사람으로 말이에요. 언젠가 저도 누군가에게 이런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 글을 읽고 저는 진짜 울었습니다. 우리 딸이 이렇게 성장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이제 클레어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친구들과 활발하게 어울리며 학교 생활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항상 밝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체육교사가 되겠다는 꿈도 더욱 구체화되었어요. 대학교 체육교육과에 진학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한국에 가서 손흥민을 직접 만나보고 싶다는 소망도 갖고 있어요. 엄마, 정말 감사해요. 제가 손흥민을 알 수 있게 해줘서요. 어느 날 클레어가 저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더 감사해야 할 사람은 저였어요. 손흥민이라는 훌륭한 인물을 통해 제 딸이 이렇게 멋지게 성장할 수 있었으니까요. 지금 클레어는 18살이 되었습니다. 대학 입학을 앞두고 있고 여전히 축구와 태권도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한 사람이 우리 가족에게 가져다 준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단순히 축구선수 한 명이 아니라 삶의 롤모델이자 희망의 상징이 되어주었어요. 그리고 그를 통해 우리는 한국이라는 나라와 문화에 대해서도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 클레어는 자주 이런 말을 합니다. 언젠가 저도 손흥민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딸은 분명 그런 사람이 될 거라고요. 손흥민에게서 배운 가치들을 평생 간직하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는 멋진 어른이 될 거예요.